안녕하세요. 건강만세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밥을 더 맛있고 영양가 있게 만들고 싶은 자신을 발견한 적이 있으신가요? 아마도 영양밥과 같이 쌀에 여러가지 잡곡이나 대추, 인삼, 은행 등을 추가하자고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밥 짓는 조리 물 자체를 사용하여 맛과 영양을 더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조리물의 한두 스푼만의 첨가로 쌀의 맛과 건강상의 이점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는 이것이 무엇인지 궁금하시다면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작은 행동으로 우리 몸에 가져다 주는 건강상의 이점부터 적정 비율과 주의할 점에 대해서 낱낱이 밝혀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비법 1. 밥을 지을때 녹차 티백으로 우려낸 녹차수를 이용해보세요. 녹차의 고소한 맛과 은은한 향은 물론이고 건강까지 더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함께 알아보시죠. 첫째, 항산화 작용. 녹차에는 폴리페놀과 카테킨을 비롯한 다양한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이러한 항산화제는 산화를 억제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며 혈관 건강을 촉진합니다. 둘째, 면역력 강화. 녹차에는 폴리페놀, 카테킨 등의 항산화제뿐만 아니라 면역력을 향상시켜주는 아미노산, 비타민, 무기질 등이 함유되어 있어 전염병 예방 및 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혈당 조절. 녹차에는 혈당 안정 효과가 있는 카테킨과 같은 활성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미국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교는 녹차 화합물인 EGCG가 혈당 조절에 효과적이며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보고했습니다. 넷째, 체지방 감소. 일본 국립식품기술연구소에서는 카테킨이 체내 지방산을 분해하여 지방 축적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이라 밝혔습니다. 카테킨이 지방산의 산화를 촉진하고 에너지로 전환시켜줍니다. 녹차수 밥을 지으려면 티백은 몇 개를 사용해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쌀 1컵당 녹차 티백 한두 개면 충분합니다. 만약 좀 더 진한 녹차 맛을 원하신다면 녹차 티백을 더 넣어주셔도 됩니다. 다만 적정량을 초과하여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녹차의 카페인 함량으로 인해 수면장애, 두통, 식욕부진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녹차에는 혈액 응고를 촉진하는 플라보노이드와 함께 비타민 K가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사람이나 혈전 예방이 필요한 사람은 과도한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녹차에는 철분 흡수를 방해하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으니 철분이 부족한 사람도 과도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비법이 밥을 지을때 식초를 넣어보세요. 식초의 산은 쌀의 전분을 분해하는 데 도움이 되어 쌀을 더 부드럽고 덜 끈적거리게 만들어 식감과 풍미가 좋아집니다. 이것이 스시나 유부초밥 등을 만들 때 첨가되는 식초가 원인이 아닐까요? 자, 이제부터 식초 넣어 만든 밥이 우리 몸에 가져다 주는 장점들에 대해 살펴봅시다. 첫째, 영양소 흡수 향상.
쌀은 철, 아연, 칼슘 등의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지만 이러한 미네랄은 피틴산이라는 물질과 결합되어 있어 체내 흡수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쌀에 식초를 첨가하면 피틴산을 분해하는 데 도움이 되어 미네랄의 흡수를 향상시켜줍니다. 둘째, 혈당 지수 감소. 쌀은 혈당 수치를 급상승시킬 수 있는 고탄수화물 식품입니다. 그러나 쌀에 식초를 첨가하면 혈당 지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식초의 아세트산이 쌀의 전분을 분해하는 과정으로 인해 달성됩니다. 혈당 지수는 음식이 혈당 수치를 얼마나 빨리 올리는지를 측정한 것입니다. 국제식품과학 및 영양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백미에 식초를 첨가하면 혈당 지수가 35%나 감소했다고 밝혀졌습니다. 셋째, 소화에 도움. 식초에는 아세트산이 포함되어 있어 위장에서 소화효소 생성을 자극하고 소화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는 복부 팽창 가스 또는 변비와 같은 소화 문제가 있는 경우 아주 유용하겠습니다. 이처럼 좋다 해도 식초를 많이 첨가하면 음식의 맛이나 질감이 변할 수 있으며 심할 경우 위장 장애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적정량을 맞추어야 하는데 일반적으로 쌀 1컵당 식초를 약 한두 스푼씩 추가하시면 됩니다. 식초는 사과 식초나 쌀 식초도 좋은 선택이지만 아무 식초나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든 밥은 혈당 지수가 낮아지므로 당뇨병이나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 좋은 식사 옵션이 될 수 있겠습니다. 비법 3. 밥을 지을때 물에 올리브 오일을 추가해보세요. 밥이 서로 달라붙는 것을 방지해 식감과 맛이 훨씬 좋아진답니다. 그럼 이에 따른 이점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쌀의 영양가를 높여줍니다. 한국식품연구원에서 실시된 연구에 따르면 조리 물에 올리브 오일과 같은 지방을 첨가하면 쌀의 비타민과 미네랄의 체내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둘째, 염증을 줄이고 만성 질환을 예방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올리브 오일로 밥을 지으면 쌀의 항산화 수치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올리브 오일 자체에도 만성 질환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할 수 있는 항산화제와 항염증 화합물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셋째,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미국 하버드 공중보건학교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올리브 오일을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유방암 및 호흡기 암의 위험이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리브 오일에는 체내에서 항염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진 폴리페놀이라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만성 염증이 이러한 암의 발병을 촉진하기 때문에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넷째, 올리브 오일의 불포화 지방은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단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한 식단을 섭취하면 나쁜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올리브 오일이 지방이 풍부한 만큼 쌀의 칼로리 함량이 지나치지 않도록 적당히 사용하는 것이 좋겠지요. 일반적으로 쌀 1컵당 올리브유는 약 한두 스푼씩 추가하시면 됩니다. 너무 많은 양을 추가하면 밥이 끈적거리거나 기름기가 많이 남을 수 있으니 개인 취향에 따라 적절한 양을 찾아보세요. 또한 췌장염 병력이 있는 사람은 요리에 올리브 오일의 사용을 삼가주시고 간이나 신장에 문제가 있는 사람도 식단에 올리브 오일을 추가하기 전에 의사와 상의하십시오.
전기밥솥으로 밥을 지을때 물에 올리브유를 넣는다고 해서 반드시 영양 손실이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여전히 걱정되신다면 조리 후에 오일을 첨가하는 것도 좋습니다. 밥에 참기름을 섞어 비빔밥을 만드는 것처럼 밥에 올리브유를 넣고 밥솥에서 저어주시면 됩니다. 취향에 따라 올리브유 대신 참기름이나 아보카도 오일을 섞어 먹는 것도 좋은 대안이지요. 아쉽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며 소중한 분에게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저 건강만세는 다음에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